안녕하세요, 희동이입니다. 저는 지금 발목 아파서 발목 삐어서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부산 동래에 있는 우리들 한의원입니다. 여기는 추나하고 또 원장님 뭐가 전문이죠?
추나하고 척추 전문이죠.
네. 네, 추나랑 척추 전문입니다. 유명한 곳인데요. 저도 지금 와서 보니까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 원장님의 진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올리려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렇죠. 어느 부분이 아프십니까?
그 앞쪽에 그 복숭아뼈 앞에 그쪽이 아픈, 네네.
여기 지금 피 뽑아 놓은데요?
네네네, 그쪽입니다.
여기가 어떨 때 아픈데요?
아, 그 움직이면 좀 아프고요.
요렇게 삐셨어요?
요렇게 빼었습니다. 요렇게 빼었습니다. 요렇게.
아, 그렇게? 잘 빨리 뛰어가시다가 그래 됐는가 보네.
네네. 네, 롤라타가 삐었으니까요.
여기만 아픕니까?
네.
통처가 요쪽은 없습니까? 여기만?
그쪽에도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처음 만지신 부분이 중점적으로 좀 있죠.
네. 요쪽 쪽으로. 그럼 자, 요렇게 할 때 아픕니까?
네네. 네네네네.
요렇게는 힘 빼시죠.
거기는 별로 안 아픈데 그래도 좀 아프긴 아프죠.
이건 괜찮으시고? 제가 만진다 아프면 얘기하세요.
아, 네네네, 아픕니다.
이거 다 아픕니까?
네, 아픕니다.
요거는요?
아, 아픕니다. 그것도.
그러면
네. 네.
잡고 제가 밀어 올릴 테니까 아픈가 보세요.
네.
힘 빼세요.
네네.
요거는 그건 괜찮고요.
아, 그건 크게 안 아픕니다. 네네.
요거는
아픕니다, 그거는.
일단은 압박 검사상 괜찮기 때문에 관절 내면에 있는 관절 손상은 없고요.
네. 네. 네네.
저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복숭아뼈잖아요.
네.
근데 이건 안쪽이고 여기 이제 바깥쪽인데, 이제 안쪽에 이렇게 그 캡슐처럼 이렇게 딱 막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그게 발 올려보시죠. 발. 여기 이렇게 제쳐지면서 이쪽 일부가 뜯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인대 염좌인데, 이제 부위는 이제 요 발목 그 복숭아뼈 근처 건막 손상이 있는 거죠.
네. 네.
요거 치료는 침 맞고 여기 이 건막 손상된데 약침 맞고 하시면 돼요.
네.
한 2, 3일 정도 치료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저쪽 편 가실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이 대단히 친절하고 이 모형까지도 있네요. 네, 만족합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여기.
저쪽으로.